어우, 추워. 씨. 야, 이렇게 추운 날 누나를 꼭 사무실로 불러야겠어? 어?
누나 선물 하나 드리려고 왔죠.
선물? 선물 뭔데?
네, 이거 받아보세요.
따스미? 야, 이거 뭐야? 열선조끼잖아. 열선조끼래. 야, 겨울에 필수품이지. 오늘도 입고 왔는데?
누나 이거 협찬품이에요, 이거.
협찬품? 무슨 사전회의를 주고서는 무슨 협찬품을 줘야지. 이렇게 갑자기 카메라 다 세팅해놓고.
아이고, 무서워라.
음, 뭐야? 이거야? 이렇게? 아, 전용 배터리가 있네. 팔천 암페어라서 팔 센티미터 나오겠다.
이 뭔 개소리야!
그리고 아마 나처럼 설명서 안 읽는 사람 되게 많을 거야, 그지? 아, 전원 버튼 있네. 오, 한 번 누르니까 켜졌어요. 그럼 끄는 거는? 안 꺼지는데?
두 번 눌렀어요.
오, 신세계인데? 몇 단까지 있지? 일, 이, 삼 단까지 있네. 일, 이, 삼 단. 어디가 앞일까? 검은색이 뒤쪽?
네.
이렇게?
오.
어때? 나 날씬해 보여? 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날씬해 보이는지 안 날씬해 보이는지 그것만 얘기해.
엄청 날씬해요.
확실해?
네.
근데 이것만 하나 딱 하면은 옷 이렇게 입으면 괜찮긴 하겠다. 티 안 나서. 조끼보다 훨씬 좋은데? 이렇게 하면은 진짜 따뜻하긴 하겠다. 야, 은근히 이거 장점 많은데? 얼마라고? 오, 야, 벌써 뜨거워. 아, 잠깐만. 여기 더운가 봐. 뜨거운 데다 뜨거우니까 더 뜨거워. 열선 조끼가 보통 기존에 조끼 입는 친구들이 되게 많단 말이지? 그래서 조끼를 많이 사는데 나 같은 경우도 조끼를 벌써 지금 이게 두 개째인데 이거를 과연 얼마나 쓸까라는 건 조금 의문점이 들긴 한다. 따스미 관계자 여러분, 의문점이 좀 든다. 근데 얘 얼마야? 아니, 저 제품은 이십만 원대 후반이었어. 근데 좀 디자인이 좀 이쁘지 않지? 그래서 좀 비싼데 안 따스웠거든? 야, 뜨겁다. 아, 잠깐만 끄자. 근데 기존에 나는 있잖아. 이거는 솔직 리뷰잖아, 솔직 리뷰. 이거는 이제 내가 뚱뚱해 보인다 싶으면은 안에다가 얇게 입으면 괜찮을 것 같아. 야, 너 솔직히 말해봐. 너 맞는 조끼 있어 없어? 너 키 몇이야?
저 백팔십일이요.
몸무게는? 너 여태까지 맞는 조끼 없었지?
저 없었죠.
근데 내 주변에 진짜 빅한 친구들이 정말 많거든? 그래서 그 친구들이 열선조끼를 입는 걸 한 번도 못 봤어.
아, 이게 늘어나네, 이게.
어, 편안하냐?
아, 뭐 아무것도 없네.
그러면은 갑자기 생각난 빅한 친구가 있거든? 모터사이클 타는 친구가. 그 친구한테 이걸 한번 입혀볼게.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가자. 근데 너 이거 진짜 이거 이거 하나 주려고 누나 불렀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달려라 은희입니다. 저희 라이더들 같은 경우는 이제 계속 투어를 갈 때 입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계속 달렸을 때 과연 이 따스미 제품이 얼마나 발열이 좋은지 그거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오늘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목적지는 진천입니다.
오, 등에서 땀 흘러. 오. 삼 단으로 놓고 삼십오 킬로미터 정도 달렸거든요? 정말 뜨거워. 은희의 결론은 두 개를 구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앞뒤로 쓰는 거지. 따스미 관계자 여러분, 협찬 한 개만 더 해줘. 꿀람아, 잘 지냈어? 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 뭐야?
안녕하세요, 꿀남티비의 꿀람입니다.
밑도 끝도 없이 너 일로 와봐. 일단 이거 앉아봐. 너 솔직하게, 너 조끼, 너 열선 조끼.
어.
아니다, 너 솔직하게.
열선조끼 맞는 게 없어.
<laughs>
없어서 이것 오늘도 이거 입고 왔어. 패딩. 내가 얘 뚱뚱한 게 아니야. 내가 굉장히 날씬한데, 굉장히 날씬하거든 제가.
그래서 누나가 널 딱 get했잖아.
아니 갑자기 뭔데?
누나의 마음.
안 맞는다고 이게 눈앞에. 앞으로 매는 게 뒤로 매는 게.
앞으로도 매도 되고 뒤로 매도 되고.
오, 얼만데 이거.
대박이지?
심장을 보호해야 되니까.
야, 너 가슴살 둘레 몇이야? 너.
좀 작은 C컵. 어, 야, 날씬해 보이잖아 이제. 와, 옷핏이 사네. 그죠? 이거를 착용해보면 이제 그 차이가 나오지 이제.
어. 그래서 내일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패딩만 벗어도 벌써 몸이 홀가분하거든.
가볍지?
나 솔직하게 맞는 게 없어가지고 남들 다 막 따뜻하다면 나 혼자 추운데 내가 일부러 막 그냥 덥다고 나 열 많다고.
우리는 이렇게 입을 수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큰 사이즈들의 친구들은 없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뒤로.
그래.
야.
어, 약간 형사 같은데? 아위 딱 형사 권총 딱 빼갖고.
자, 마지막 인사. 마지막 인사.
여러분 꿀남티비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고요. 라이더으니 항상 응원합니다.